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은 요 다이소 오천 원짜리인데 무선돼요. 그리고 한번 가성비로 괜찮은지 한번 개봉하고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네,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버튼 다 있고 엄지손가락 받침도 있어 가지고 이렇게 네, 그립감은 뭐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오천 원짜리고 요거는 네, 사, 오만 원짜리 로지텍하고 디자인이 같네요. 이게 공교롭게도. 대신 예, 저가형답게 여기 열면은 열어서 보면은 배터리는 별매입니다. 예, 또 동구리는 들어있고요. 수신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두 개가 들어가네요. 배터리. 예, 이거 별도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 배터리 끼워 보겠습니다. 어, 네, 좀 가볍고요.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배터리 포함된 제품 무게 네, 칠십팔 그램 나오네요. 이제 수신기 장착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수신기 연결했고 이거 온을 하면은 네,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디바이스 설정 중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어, 느낌이 어, 내 의지대로 되고 로지텍보다 <laughs> 훨씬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로지텍 M 칠이공 무선 마우스입니다. 블루투스 기능도 지원을 합니다. 두 개 지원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뜯는 것은 이쪽으로 뜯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지고 빼서 설명서 이렇게 빼고, 네, 이렇게 배터리 이렇게 돼 있고 수신기 들어 있습니다. 온오프 있습니다. 이 제품이 보면은 예, 다이소 오천 원짜리, 로지텍 오만 원짜리, 몇 배야? 한 열 배 가격 차이 나는데 디자인도 거의 흡사합니다. 위에 이쪽에 바닥 쪽 생김새 생겼습니다. 근데 실제 써봤는데 다이소 게 훨씬 저는 좋아요. 로지텍은 좀 정확도가 떨어지고 감도가 안 좋았습니다. 참고해서 사용해 보세요.